친구들, 우리에게도 오늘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대요. 이 말씀 마음으로 잘 들어보아요. 사랑하는 믿음아, 내 아들 믿음아, 이리 좀 와볼래? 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사랑하는 믿음아, 내가 오늘 너에게 물려줄 것이 있단다. 내가 너에게 줄 것이 있단다. 여기에 있는 쇼파도 물품도 다 너의 것이란다. 집도 너의 것이야. 그리고 자, 받아라. 이것도 너의 것이란다. 아빠가 지금까지 너를 위해 모아둔 재산들을 다 너에게 줄 것이란다. 믿음이네 아버지는 지금까지 모아둔 재산과 집과 좋은 것들을 믿음이에게 물려주었어요. 아버지의 모든 것은 이제 믿음이의 것이 되었어요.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게 뭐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 금덩이잖아요. 이렇게 귀한 거를, 이렇게 비싼 거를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런데 아버지, 여기에 이름이 써져 있는데요. 김, 종, 희? 어? 아버지, 이거 할아버지의 성함 아니에요? 맞다, 믿음아. 그거 할아버지의 성함 맞단다. 할아버지께서 아빠에게 물려주신 거지. 할아버지도 힘들게 힘들게 일해서 열심히 일해주신 재산과 금덩이를 아빠에게 물려주셨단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것처럼 아빠도 너에게 지금까지 모아둔 재산을 물려주는 거란다. 그런데 믿음아, 그 금덩이 진짜 비싸 보이지? 네, 아버지, 진짜 진짜 비싸고 귀해 보여요. 너무너무 좋은 건데요?
그런데 믿음아, 그 금덩이에는 비싼 값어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단다. 바로 할아버지가 평생을 아빠를 위해, 가족을 위해 생각하며 사랑하며 섬긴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란다. 아빠도 너에게 그 금덩이와 여기에 있는 모든 것을 줄 때 아빠가 너를 생각하며 사랑하며 섬기는 그 마음을 같이 준 거란다. 아빠, 아빠 진짜 진짜 감사해요. 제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저도 제 자녀들에게 사랑과 섬김을 함께 물려줄게요. 아버지 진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테바 친구들, 오늘 믿음이네 아버지가 믿음이에게 아버지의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물려주었어요. 그런데 그 물려준 것에는 아빠의 사랑과 섬김과 믿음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가득 담겨 있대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도요, 하나님의 가족이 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물려주고 싶은 것이 있으시대요. 가장 최고의 것을 주고 싶으시대요. 궁금하지요? 우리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종이 되셔서 제자들의 발을 깨끗이 깨끗이 정성스럽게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한 명 한 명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시고는 허리에 묶고 있던 겉옷을 다시 입으시고 식탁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족이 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제자들아, 내 자녀가 된 제자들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딸들아, 너희가 나를 주인으로 불렀지?
너희의 말이 맞단다. 나는 이 세상의 주인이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란다. 하지만 내가 너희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해서 종이 되어서 너희의 발을 닦아 주었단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사랑하는 제자들아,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받을 것이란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최고가 되는 것이 아니란다. 내가 왕이 되는 것이 아니란다. 내가 주인이지만 종이 되어 너희의 발을 닦아준 것처럼 주인이 종이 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란다. 그것이 가장 최고의 것이란다. 나는 너희가 내가 종이 되어 너희의 발을 닦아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길 바란다. 사랑하는 제자들아, 사랑하는 내 아들들아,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최고의 것, 섬김을 너희에게 물려주길 원한다. 사랑하는 우리 테바 친구들, 하나님의 하나뿐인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 하늘나라를 물려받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에요. 그리고 제자들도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아요. 믿음이가 아버지에게 이 귀한 금덩이를 물려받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이 금덩이의 값어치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죠? 바로 믿음이의 아버지가 믿음이에게 준 사랑과 섬김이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도요, 우리에게 가장 귀한 하나님 나라를 물려주신대요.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는요, 내가 최고가 되는 곳이 아니에요. 내가 왕이 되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주인이신 예수님이 종이 되어서 제자들을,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주인이 종이 되어 섬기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받은 우리 테바 친구들, 예수님이 종이 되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아 우리 친구들도 가장 귀한 그 섬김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섬기며 자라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